안녕하세요. 사랑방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해미읍성 인근의 신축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넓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어, 해미읍성동 읍내에서는 어, 차량으로 약 오 분 이내 거리로 들어오는 진입로도 넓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편의시설 이용도 편리합니다. 대지면적 이백칠십팔 평에 도로 지분은 별도로 있고요. 뒤에는 야트막한 임야로 전망 좋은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이고요. 관리하기 딱 좋은 부담없는 면적에 부담없는 가격으로 넓은 잔디밭과 마당 그리고 아담한 텃밭도 있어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시기에 딱 좋은 매물인 듯 합니다. 드론 영상으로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해미 아이씨까지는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해미읍성이 있는 면소재지까지는 약 일 점 육 킬로미터로 들어오는 진입로도 넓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접근성도 좋고 교통 편리합니다. 뒤에는 야트막한 임야로 아늑해 보이고요. 앞은 시원하게 트여 있어 전망 좋습니다. 평지나 다름없는 지형으로 손실되는 면적 없이 실제 면적보다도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매물번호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대지, 어, 면적은 대지면적 이백칠십팔 평에 도로지분이 별도로 있고요. 주 구조는 이십사 년 구월 준공난 목구조로 건평은 삼십 평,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LPG, 방향은 남동향으로 매가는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넓은 잔디밭과 아담한 텃밭도 있고요. 기본 조경이 되어 있어서 올 봄에 화단에 예쁜 꽃도 심고 관리만 잘하면 아주 멋진 전원주택으로 재탄생될 듯 합니다. 신축 전원주택 구입하셔서 제대로 모양 나오려고 하면 약 오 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고요. 나름 보람도 있고 정이 들어서 나중에는 팔지 못한다고 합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아주 넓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어, 옆쪽으로도 공간이 좀 있어서 필요시 작은 창고 한 동 어, 증축해도 될 듯 합니다. 주택 우측으로 아담한 텃밭도 있고요. 어, 기본 조경은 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넓은 잔디밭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준공난 목구조로 외벽은 벽돌로 그리고 지붕은 수익기와로 튼튼하게 잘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아, 베란다도 관리하기 좋은 대리석으로 깔끔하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큼직한 신발장이 있는 현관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서서 우측으로 큼직한 안방이고요. 안쪽으로 수납하기 좋은 붙박이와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별도로 있고요. 현관 좌측으로는 거실입니다. 남향으로 밝고 환한 큼직한 거실이고요. 높은 천정에는 에어컨과 그리고 멋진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요. 깔끔한 주방입니다. 수납공간 넉넉한 싱크대와 아, 그리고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보일러실이고요. 어, 보일러실 안에는 작은 보조 주방도 설치되어 있어서 어, 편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방 두 개, 거실 화장실이고요. 전체 방 개수는 세 개, 화장실은 두 개고요. 큼직큼직한 실내 구조도 아주 좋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새로운 매물 빠른 정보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